실습 2. 제품 및 재고관리 구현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주문관리 예제 시스템의 제품관리와 재고관리를 구현하는 두 번째 실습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제품관리는 고객관리와 아주 유사합니다. 다만 이번에는 JSP 태그 대신에 표현식 언어와 JSTL을 사용해서 구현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4장에서 했던 실습 1 고객관리 구현에서 생성했던 프로젝트를 복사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해서 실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Product servlet은 제품 정보를 생성하고 읽고 갱신하고 삭제하는 전형적인 CRUD 로직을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들 행위는 이와 같이 액션 요청 매개 변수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HTTP GET method에서 액션 매개 변수가 edit이면 새로운 제품을 등록할 수 있도록 제품 등록 웹폼을 요청합니다. 리스트이면 전체 제품 목록의 조회를 요청합니다. 업데이트이면 특정한 제품의 정보를 변경할 수 있도록 제품 등록 웹폼을 요청합니다. delete이면 특정한 제품의 정보를 삭제하도록 요청합니다. 그리고 HTTP post method가 요청됐을 때 액션 매개 변수의 값이 save이면 폼 매개 변수 정보로 새로운 제품을 추가하거나 기존 제품 정보를 변경합니다. delete이면 id 폼 매개 변수 정보로 전달된 제품을 삭제합니다. 그리고 list JSP와 edit JSP 그리고 delete JSP를 구현합니다. 이제부터 JSP 서블릿 웹 프로그래밍 실습 가이드를 따라서 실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실습이 끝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셨나요? 그러면 저와 같이 여러분의 작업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컨트롤러 패키지에 Product servlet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extends HTTP servlet 클래스에서 파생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web servlet annotation으로 servlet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Product servlet 클래스에 HTTP GET 요청 method를 처리하는 doGet method를 재정의합니다. 그리고 doGet method 안에 servlet 요청을 JSP로 발송하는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액션 요청 매개 변수의 값을 읽어옵니다. 만약 액션 요청 매개 변수의 값이 null이라면 전체 제품 목록을 조회할 수 있도록 액션 변수의 리스트를 저장합니다. 다음에는 스위치문을 사용해서 액션 변수 값에 따라서 행위를 수행할 수 있도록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전체 제품의 목록 또는 특정한 제품 정보를 조회하기 위해서 product service component를 구합니다. 액션이 리스트인 경우에 product service의 getProducts method를 호출해서 제품 목록을 list product 타입으로 반환한 다음에 products attribute에 저장해서 list JSP로 전송할 수 있게 합니다. 액션이 edit이면 새로운 product 클래스 instance를 생성하고 product attribute에 저장해서 edit JSP로 전송할 수 있게 합니다. 액션이 update인 경우와 delete인 경우에는 attribute를 전송할 JSP 페이지만 다르고 ID 요청 매개 변수로 전송된 제품의 ID 정보로 제품 정보를 가져와서 product attribute에 저장하는 행위는 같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함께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인 경우에는 edit JSP를 사용하기 때문에 액션 변수의 값을 edit로 변경하고 밑에 있는 케이스 문을 그대로 수행하도록 브레이크 문을 주석 처리합니다. 이제 HTTP GET 요청 method를 처리하는 doGet method의 구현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들 각각의 요청에 대해서 웹 애플리케이션 root의 product sub폴더에 있는 list.jsp와 edit.jsp 그리고 delete.jsp 파일을 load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들 JSP 파일을 구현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웹 애플리케이션 root, 즉 web app 폴더 밑에 product sub폴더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product sub폴더에 edit.jsp 파일을 생성하고 이와 같이 골격이 되는 HTML 코드를 작성합니다. 이 코드는 일반적인 HTML 코드를 포함하기 때문에 특별히 설명할 것은 없습니다. 다만 web form이 root product URL로 HTTP POST method 요청을 할 때 제품 정보와 함께 감춰진 액션 필드에 save 값이 함께 전송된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edit JSP 파일이 실행될 때 product attribute에 product 타입의 제품 정보가 전달됩니다. 따라서 각 폼 필드의 값을 product attribute의 각 속성으로 초기화하는 EL 표현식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코어 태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taglib 지시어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cimport 태그로 footer JSP 파일을 import합니다. 다음에는 list.jsp 파일을 생성을 하고 골격이 되는 HTML 코드를 작성합니다. list.jsp 파일이 실행될 때 products attribute의 전체 제품 목록이 list product 타입으로 전달됩니다. 이때 이 제품 목록을 테이블에 표시하기 위해서 c4each 태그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 행의 td 태그에 각 제품의 정보를 읽어 표시하는 el 표현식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c4each 태그를 닫습니다. 다음에는 delete JSP 파일을 추가하고 골격 HTML 코드를 작성합니다. Delete JSP 파일이 실행될 때 product attribute에 product 타입의 제품 정보가 전달됩니다. 그래서 먼저 삭제할 제품 정보를 보여주기 위해서 el 표현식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삭제 단추가 클릭돼서 web form이 product URL로 HTTP POST method 요청을 할 때 delete 값을 갖는 액션과 함께 삭제할 제품 아이디를 폼 매개 변수로 전달하기 위해서 el 표현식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web app 폴더 밑에 있는 index.jsp 파일에 이와 같이 코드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코어 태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taglib 지시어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footer JSP 파일을 curl 태그를 사용해서 변경합니다. 그리고 코어 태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taglib 지시어를 추가합니다. 이제 모든 JSP 작업은 끝나고 HTTP POST method 요청을 처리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product servlet 클래스에 doPost method를 재정의합니다. doPost method 안에 servlet 요청에 대한 업무 로직을 처리하고 index JSP 페이지로 이동하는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action form 매개 변수를 읽습니다. 다음에는 스위치문을 사용해서 액션 변수의 값에 따라 행위를 수행할 수 있도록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이 두 행위의 경우 모두 id form 매개 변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id form 매개 변수를 읽습니다. 액션이 save인 경우에는 name과 description, price 폼 매개 변수를 읽어서 새로운 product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한 후에 이 객체를 인수로 product 서비스에 save product method를 호출해서 새로운 제품 정보를 저장하거나 변경합니다.
액션이 delete인 경우에는 id form 매개 변수 값을 인수로 product 서비스의 get product method를 호출해서 해당 제품 정보를 구한 후에 null이 아니면 delete product method를 호출해서 제품 정보를 삭제합니다. 이제 제품 관리의 모든 구현 작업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web inf 폴더에 있는 web.xml을 서블릿 5.0을 사용하도록 설정합니다. 이제 우리의 제품 관리가 추가된 주문관리 예제 시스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되면 이와 같이 초기 화면이 나타납니다. 제품 정보 입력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제품 정보 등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ID 필드는 읽기 전용 필드이기 때문에 이 필드를 제외한 나머지 필드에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저장 단추를 클릭해서 새로운 제품 정보를 저장합니다. 다시 초기 화면에서 제품 정보 조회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제품 목록 조회 화면에서 새로 추가된 제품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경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다시 제품 정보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여 이번에는 선택된 제품의 정보를 보여줍니다. 제품 정보를 변경하고 저장 단추를 클릭하면 해당 제품 정보가 변경되고 초기 화면에서 다시 제품 정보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변경된 제품 정보가 반영됩니다. 그리고 삭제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제품 정보 삭제 화면이 나타나고 삭제할 제품 정보를 표시합니다. 이때 삭제 단추를 클릭하면 해당 제품이 삭제되고 초기 화면에서 다시 제품 정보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삭제된 제품 정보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재고 정보 관리 기능을 추가하기로 하겠습니다. Inventory 서블릿 클래스에 HTTP GET method 요청을 받을 때 액션 매개 변수의 값이 리스트이면 전체 제품 재고 목록의 재고 현황 조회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stock이면 특정한 제품의 입고 정보를 추가해서 제품 입고 웹폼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HTTP POST method가 요청될 때 액션 매개 변수가 stock이면 폼 매개 변수 정보로 제품의 재고 정보를 변경합니다. 그리고 재고 관리를 위해서 stock JSP와 list JSP를 구현합니다. 이제부터 JSP 서블릿 웹 프로그래밍 실습 가이드를 따라서 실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실습이 끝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저와 같이 여러분의 작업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컨트롤러 패키지에 inventory servlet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Web servlet annotation으로 servlet을 설정합니다. Inventory servlet 클래스에 HTTP GET 요청 method를 처리하는 doGet method를 재정의합니다. 그리고 doGet method 안에 서블릿 요청을 JSP로 발송하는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액션 요청 매개 변수의 값을 읽어옵니다. 액션 요청 매개 변수의 값이 null이라면 전체 재고 목록을 조회할 수 있도록 액션 변수의 리스트를 저장합니다. 다음에는 스위치문을 사용해서 액션 변수 값에 따라 행위를 수행할 수 있도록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전체 제품의 목록 또는 특정 제품의 재고 정보를 조회하기 위해서 inventory service component를 구합니다. 액션이 리스트인 경우에 inventory service의 get inventories method를 호출해서 재고 목록을 list inventory 타입으로 반환한 다음 inventories attribute에 저장해서 list JSP로 전송할 수 있게 합니다. 액션이 stock이면 id 요청 매개 변수로 전송된 제품의 id 정보로 재고 정보를 가져와서 inventory attribute에 저장해서 stock JSP로 전송할 수 있게 합니다. 이제 HTTP GET 요청 method를 처리하는 doGet method의 구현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들 각각의 요청에 대해서 웹 애플리케이션 root의 inventory sub 폴더에 있는 list JSP와 stock JSP 파일을 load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들 JSP 파일을 구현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웹 애플리케이션 root, 즉 web app 폴더 밑에 inventory sub 폴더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inventory sub 폴더에 stock JSP 파일을 생성하고 이와 같이 골격이 되는 HTML 코드를 작성합니다. 이 코드도 일반적인 HTML 코드를 포함하기 때문에 특별히 설명할 것은 없습니다. 다만 web form이 root inventory URL로 HTTP POST method 요청을 할 때 재고 정보와 함께 감추어진 액션 필드에 stock 값이 함께 전송된다는 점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Stock JSP가 실행될 때 inventory attribute에 inventory 타입의 재고 정보가 전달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각 폼 필드의 값을 inventory attribute의 각 속성으로 초기화하는 EL 표현식을 추가합니다. 다음에 list.jsp 파일을 추가하고 골격이 되는 HTML 코드를 작성합니다. list.jsp 파일이 실행될 때 form attribute의 전체 제품의 재고 목록이 list inventory 타입으로 전달됩니다. 이제 이 재고 목록을 테이블에 표시하기 위해서 코어 태그 라이브러리의 for each 태그를 사용하기 위해 taglib 지시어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for each 태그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 행의 td 태그에 각 재고 정보를 읽어서 표시하는 el 표현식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or each 태그를 닫습니다. 그리고 index.jsp 파일에 이와 같이 코드를 추가합니다. 이제 모든 JSP 작업은 끝나고 HTTP POST method 요청을 처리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inventory 서블릿 클래스에 doPost method를 재정의합니다. 그리고 doPost method 안에 서블릿 요청에 대한 업무 로직을 처리하고 index.js 페이지로 이동하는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action form 매개 변수를 읽습니다. 다음에는 스위치 문을 사용해서 액션 변수 값에 따라 행위를 수행할 수 있도록 골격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id form 매개 변수를 읽습니다. 액션이 stock인 경우에 stock form 매개 변수를 읽어와서 id와 함께 이 값을 인수로 inventory 서비스의 stock inventory method를 호출해서 제품의 재고 정보를 변경합니다. 이제 모든 구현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의 재고 관리가 추가된 주문관리 예제 시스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되면 이와 같이 초기 화면이 나타납니다. 초기 화면에서 재고 정보 조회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제품 재고 조회 화면에서 모든 제품의 재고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입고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제품 입고 화면으로 이동해서 이번에는 선택된 제품의 재고 정보를 보여줍니다. 입고 수량을 입력하고 입고 단추를 클릭하면 해당 제품의 재고 정보를 변경합니다. 초기 화면에서 다시 재고 정보 조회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변경된 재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6장 JSTL입니다.